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게 하는 태안 특산물을 직접 만날 수 있는 태안 특산물 전통시장은 태안만의 수산물과 농산물 구매뿐 아니라 흥겨운 공연까지 즐길 수 있어 즐거움이 가득하다. 지금부터 태안의 살거리와 볼거리를 만날 수 있는 태안 특산물 전통시장을 찾아가 보자. 태안 특산물 전통시장은 버스터미널과 인접해 있고 넓은 주차장까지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 편리한 방문을 할 수 있다. 시장 수익을 고객에게 돌려주는 쿠폰 교환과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참새 방앗간과 시장 입구에는 대형 LED 전광판을 통해 시장의 역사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시장에 아주 특별한 공연이 펼쳐진다. 행사장에 많은 사람들이 북적이는 이곳은 오직 태안 특산물 전통시장에서만 만날 수 있는 전통시장 2시의 데이트다. 무대에서는 각설이 타령으로 흥을 돋구고 이어 주민들의 즉석 노래자랑도 이어진다. 공연과 함께 경품 추천 이벤트까지 펼쳐지며 방문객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소통의 공간이 되고 있다. 이제 시장을 탐방해보자. 현실감 넘치는 상어가 그려진 트릭아트는 시장을 걷는 재미를 더해준다. 태안에서 잡은 수산물은 서해 바다의 싱싱함을 가득 담았는데 다양한 수산물은 방문객들의 발걸음을 사로잡는다. 태안 특산물 전통시장에서 두 손 가득 장을 본 방문객들은 태안의 향기를 가족들과 나누는 기쁨을 누릴 것이다. 태안만의 살거리와 볼거리뿐 아니라 전통시장의 문화와 예술이 함께 공존하며 많은 즐거움을 안겨주는 태안특산물 전통시장. 이곳 전통시장을 들린다면 특별한 구매와 맛있는 음식 그리고 공연까지 즐길 수 있어 태안특산물 전통시장에서 함께한 이들과 멋진 추억을 남길 수 있다. 특별한 추억을 원한다면 지금 태안특산물 전통시장으로 떠나보자.